이플 김쌤입니다. 수능특강 영어 십이 강 어휘 적절성 파악 gateway 내신 대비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수능 삼십 번 문제였고 내용이 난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 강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심리학에서의 연구가 보고를 해오고 있다, 사례들을. 여기까지는 되겠지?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뒷문장은 완전한 문장이 온다. 주어부터 파악하게 되면 여기 주어라고 적고 result in에다가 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 lower task efforts. 뒤에서부터 해석하게 되면 경쟁적인 보상은 보다 더 낮아진 일의 노력으로 이어졌다. 그러한 사례를 보고했다. 경쟁적인 보상을 해줄 때 사람들은 노력을 덜 하더라라는 거지. 그리고 그들의 집중은, 여기서 그들은 스터디를 얘기한다. 이 연구가 집중한 것은 동기에서의 감소의 심리적 근원 정도로 잡을게요. 여기서 심리적 기초라고 되어 있는데 뭐 기초가 제일 아래쪽에 있는 거니까 근원이라고 잡는다면 그들의 집중은 동기에서의 감소의 심리적인 근원에 있었다. 자, 예를 들면 경쟁은 제시한다. 필연적인 갈등을, inevitable, 피할 수 없는, 무엇과 무엇 사이에 motivation to achieve one's personal goal, 개인의 목적을 달성하려는 동기와 그리고 desire, 욕구, to maintain good relationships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는 욕구, 이 두 가지 사이에 피할 수 없는 갈등을 경쟁은 제시한다. 경쟁을 하게 되면 자기의 목표를 달성하고 싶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고 싶기도 한 마음이 충돌한다는 얘기지. 자, when maintenance of interpersonal relationship is important with their counterpart in particular or with others generally, 상호적인 인간관계의 유지가 is important, 굉장히 중요할 때, 특히나 상대방과, 여기서 상대방은 경쟁을 하는 상대방을 얘기하겠지. 일반적으로는 다른 사람들과 이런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게 중요할 때 경쟁을 하는 사람들은 좋은 감정을 경험할까요? 불편한 감정을 경험할까요? 당연히 불편한 감정을 경험하게 돼 있어. 그걸 내적 갈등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야. 이기고는 싶고 이기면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안 좋아질 것 같고 그런 내적 갈등을 경험한다는 거지. 그럼 이런 내적 갈등은 좋은 영향을 미칠까? 나쁜 영향을 미칠까? 당연히 나쁜 영향을 미쳐. 그러니까 harm 들어오겠지. 그들의 욕구를 해친다. 뭐 하려고 하는? 그들의 목표를 달성하려고 하는 욕구를 해치고 동사이 승리에 의해서 가져와지는 좋은 감정을 흐릿하게 만들어버린다. 내가 이겼을 때 다른 사람은 기분 안 좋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버린다는 거지. 그럼 열심히 하겠니, 안 하겠니? 열심히 안 한다는 거죠. 그게 바로 동기 저하의 심리적 기초라는 거예요. 자, 이 두 사람이 that 이하를 찾았어. 그게 뭐냐면 사회 비교를 위한 타겟으로 스스로를 생각하는 것이 사람들을 종종 불편하게 만든다. make 목적어 형용사, 문법 하나 잡아두고. 이게 그럼 무슨 말이냐? 타겟은 대상이 되는, 목표가 되는 거죠.
상향 사회적 비교라는 건 뭐냐면 우러러 보는 대상이 된다 이 말이야. 여러분들이 상향 사회적 비교가 뭐겠어요? 나보다 잘하는 사람 보고, 나보다 돈 많은 사람 보고, 나보다 성공한 사람을 볼 거 아니야. 그런 우러러 보는 대상으로 스스로를 인지하는 것은 사람들을 오히려 불편하게 만든다. 왜 그럴까? 사람들이 그들이 생각을 할 때 다른 사람들이 are making envious comparison with them. 자, 여기서 비교를 어떻게 하고 있어? 부러운 비교를 하고 있는 거야. 그들과 그들과 부러운 비교를 하고 있다는 얘기는 부러워하면서 비교를 한다 이거예요. 자기들하고 비교를 하는데 아, 쟤는 좋겠다 막 이렇게 비교를 하고 있다라고 믿는다면 사람들은 기분이 좋은 게 아니라 오히려 불편함을 경험하고 고통을 경험하고 또는 슬픔을 느끼게 된다 이거지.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시기 질투할 거 아니에요. 부러워하면서 비교를 하면. 그래서 여기다가 시기 질투 한다 이렇게도 그냥 적어놔 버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이야기가 쉬울 거 아니야. 죄책감은, 그 감정은 어떤 거냐면 목표를 달성을 하기 위한 높은 동기부여와 관련돼 있는 감정인데, 즉 내가 목표를 달성을 하려고 하는 동기부여가 또는 동기가 높으면 높을수록 다른 사람들 다 이기려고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죄책감도 한편으로는 들겠지. 그런 죄책감이 결국에는 무엇으로 이어진다? 강력한 동기부여와 그리고 결과로 이어진다. 경쟁적인 목표를 추구하는 데 있어서 in the pursuit of 무엇을 추구하는, 경쟁적인 목표를 추구하는 데 있어서 보다 더 강력한 동기와 그리고 실적, 결과로 이어지는 건 뭐다? 죄책감인 거야. 그럼 그 죄책감이 크면 클수록 더 미안한 마음이 생길 거 아니야. 그지? 다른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이와 같은 감정적 상태의 결과는 포함을 하게 된다. 무엇을? 보다 더 낮은 업무 동기를 포함하게 된다. 어디에서? 경쟁에서. 그리고 선호를 포함하게 된다. 여기가 목적어 이가 된 거예요. 무엇을 위한? 아이고, 내가 경쟁에서 이기기보다는 협력하고 이타적인 결과를 가져와야지라는 선호를 가지게 된다. 그래서 내가 좀 죄책감이 드니까 그 결과로 나는 경쟁을 하는 동기부여가 떨어지고 외려 협력하고 이타적인 결과를 선호하게 된다는 거죠. diminishing에다가 ing 밑줄 꺼놓고 sharing에 ing 밑줄 꺼놔 이렇게 병렬 구조. 뒤에서부터 해석할게. 결과의 중요성을 낮추고 승자의 보상을 공유를 하는 것과 같은 협력적이고 이타적인 결과를 더 선호하게 된다. 이게 좀 역설적이죠. 오히려 경쟁을 했을 때 보상을 해주게 되면 더 잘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이게 사람의 심리가 그렇지 않더라는 거야. 외려 양보하고 협력하고 그 승리를 나누려고 하는 마음이 생기게 된다. 이해가겠습니까? 심리학 연구는 경쟁적 보상이 오히려 과제 동기와 또는 노력을 감소시키는 경우가 있음을 보고했다. 이게 글의 주제지. 그래서 내용 설명을 구체적으로 하는 거야. 경쟁은 개인 목표 달성과 대인 관계 유지 사이에 갈등을 일으켜서 사회적 비교로 인해 불안, 불편, 슬픔을 유발하게 된다. 마지막, 죄책감은 경쟁적 목표 달성에 강한 동기는 주지만 결과적으로 과제 동기는 줄고 협력 이타적 결과를 선호하게 된다. 이해되겠나? 영어 주제문. Competition can reduce task motivation. 경쟁은 일을 하는 동기를 줄인다. 갈등을 만들므로써 무엇과 무엇 사이에 personal goal achievement 그리고 interpersonal relationships 그리고 마지막으로 social comparison, 이런 세 가지의 것들 사이에 내적 갈등을 만들므로써. 확인해 주시고 내용 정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